자, 어, 중복순열 문제에서의 함수의 개수 문제입니다. 어, 잘, 이것도 잘 받아가세요. 자, 삼 번 문제인데. 자, 첫 번째 A, B, C 하세요. 이렇게 계속 나중을 위해서 계속 이렇게 풀이법을 쌤이 알려줍니다. 자, 분명히 이게 수능에서 이렇게 풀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올 겁니다. 제발 이렇게 풀이를 하시고, 자, 이 상황에서 함수의 개수. 자, 첫 번째가 뭐다? 함수다. 그럼 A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의 지수야? B는? C는? 오케이. 그래서 네, 사의 세제곱. 얼마다? 육십사. 지금 이게 어떤 단원이야? 순열 조합, 중복 순열, 중복 조합까지 배울 건데 얘는 어떤 단원이죠? 사, 사, 사 하는 게 바로 중복 순열.
중순이요.
얘가 바로 중복 순열입니다. 두 번째, 일 대일 함수의 개수. 동현이 일 대일 함수. 얘가 갈 수 있는 거 몇 개?
아, 영 개요.
<laughs> 다시.
아, 어, 네 개요. 세 개요. 두 개요.
오케이. 사, 삼이죠. 그럼 얘는 어떤 단원이야? 얘는 순열이죠. 맞지? 한 개씩 한 개씩 차례대로 나열하는 거. 됐나요? 오케이. 삼 번. 삼 번은 뭐야? 어, 함수기는 한데 조건을 줬죠. 조건이 붙어있는 내용이고, 에프에이가 지금 뭐라고 했어? 에프에이가 뭐다? 이로 간다. 그러면 한 개를 이렇게 화살표를 해서 보내시면 됩니다. 일단 보내주시고, 동현아 따라오고 있니?
네.
머리 언제 자를 거야?
왜요?
내가, 난 잘 보이니?
보이 보여요.
보이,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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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보여. 다 넘겨, 넘겨와봐.
아니, 머리 잘라야 되는데 귀찮아서.
내가 잘라줄게.
아니, 괜찮아요.
사실 미용사 꿈이었어요.
네, 아,
네. 그 예전에 그 고등학교 때 별명이 무적 바리캉이었어요, 별명이요.
아, 하면 될 것 같아요.
너 왜 도와줄게.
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 너, 어, 요즘 그런 거 없잖아. 예전에 고등학교 때 그 뭐지? 이제 두발 검사를 하잖아요. 두발 검사. 두발 검사하면 이렇게 줄을 쫙 서거든요. 줄을 이렇게 쫙 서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뒤에 선생님이 이렇게 가위를 이렇게 꽂고 다녀요. 가위를 꽂고 다니면서 줄을 딱 서. 오! 이러면서 <laughs> 오, 저 속도 자르고 <laughs> 오! 너무 많이 잘랐네? 이러면서 이렇게 봉 벌어가지고 이렇게 발깡 달고 저번에 이렇게 발깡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했었는데. 근데 해줄게.
와, 아니에요.
경험치가 많은 사람이야. 해줄게.
아니에요.
왜?
제가 왜
지금보다 더 잘생기게 만들어줄 수 있다. 근데 감계 최고의 미남으로 네 거듭날 수도 있다.
잘생겨.
근데 이미 뭐 좀 뛰어난 미모이긴 하지만 좀 더. <laughs> 자, 아무튼 A는 이로 간다 했고, 그럼 얘는 고정 픽스 됐고, B는 어디로 갈 수 있어?
일, 이, 삼, 사. 다 갈 수 있죠?
네.
맞지? 간데 못 가는 거 아니잖아. 그냥 함수의 개수잖아. 맞지? 그래서 몇 개? 네 개. C 몇 개? C 몇 개죠? 네 개. 해서 열여섯 가지입니다. 자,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다시 말하지만 확통은, 확률과 통계는 경우, 어, 뭐지? 대수보다 훨씬 쉽습니다. 얼마나 쉬워? 지금 세 개밖에 안 했는데 이미 다 했던 훨씬 쉽기 때문에 반드시 학교에 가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두 개 했을 때 두 개 못한 애들도 있거든요. 자, 다 아마 잘 할 거라 생각을 하고, 이게 그 여러분이 이 학년 가게 되면 아마 시험 치는 과목이 여덟 개 정도 될 거거든요. 여덟 개에서 아홉 개, 많은 학교는 아홉 개도 있던데 아무튼 여덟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수학이 두 개 있다는 거는 엄청난 학습 부담량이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방학 때 많은 걸 해서 가셔야지만 되고, 확률과 통계는 또 쌤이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니까 잘 배워서 가시기 바랍니다. 알겠지? 오케이.